첫 홀은 잘못 쳐놓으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편하게 드라이브 컨트롤로 200m만, 200m 더 쳐야겠는데 죽지는 않지 않을까? 아이씨, 못하고 것 같은데 최대한 안 밀리게끔. 어우, 당겼는데, 당긴 건 둘째 치고, 아니 피칭이 이렇게 멀리 가면 어떡하지?
끝나고 당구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너무 멀리 왔는데? 저는 이거 와, 좀 어렵네요. 똑바로 랜딩 캐리 6에서 7m 정도 쳐보겠습니다. 6, 7m. 똑바로 6, 7m. 아우, 당겼네. 스톱. 캐리가 5.4m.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좀 더 굴렀네요. 성공입니다. 이 정도면. 오, 많이 당겼는데? 어이, 뭐야, 안 올라갔어. 4에서 5m 정도. 왼쪽 4m에서 5m 정도. 아우, 너무 짧게 떨어졌어.
파요.
잘못 맞았어.
수행할 차례입니다.
못 넘기겠지?
지금 치실 홀은 275m 거리의 파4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벙커 보고 질러볼게요. 오늘 상태가 공이 똑바로 가질 않기 때문에. 아, 자, 이렇게 하면, 어우, 벙커 넘겼네. 정타 위주로 30m. 아우, 뒷땅 컨트롤을 그냥.
입니다.
Nice par.
입이 있으나 할 말이 없네. 이렇게 하고 똑바로.
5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우와! 오픈 시켰다고 우측간에 밀리면 안 된다.
Bunker.
벙커는 아니지 않나?
Nice out이에요.
오, 살짝 빗맞았지만 그래도 뭐. 자,
힘내고 당구 콜림 스윙할 차례입니다. 그린 뒤편이 해저드라서 여유가 없습니다.
쭉 보고 피칭 컨트롤. 자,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어휴, 너무 왼쪽이다. 조금 짧았지만 그래도 피칭 컨트롤로. 아, 2m, 8m 정도 봐야 된다고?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요런 건 그냥 안 들어가더라도 한 클럽 반 정도는 컨시드에 만족하면 됩니다.
로딩 중.
바람은 좀 덜한데. 7번. 아, 뭐 밀린 거야?
Rough.
아, 그린에 올리질 못하네. 뭐 이런 날도 있죠.
끝나고 당구 콜림 스윙할 차례입니다. 그린 뒤편이 해저드 지역이라서 위험합니다.
자, 이렇게 그린에 올리지 못한 날 해결하는 방법을 가보도록 하죠. 약간 왼쪽이 보이는데 이용희 프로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히려 오른쪽을 놔두고 왼쪽을 치는 거죠. 지금 오르막이 상당하단 말이에요. 17m인데 거의 느낌상 15m 이상 쳐주겠다, 이런 마음으로.
아스! 아우.
Apron.
아, 내리막이 이거면 8 더하면 2, 5, 3, 1이란 말이야. 여기를 톡! 안 됐네. 3m 정도인데. 아, 엄한 짓 하다가 보기했네. 하나 까야지 빨리.
3m 거리에 파5홀입니다.
자, 랜딩 최대한 똑바로 쳐야겠네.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랜딩 지점이 너무 안 좋아서. 와, 이거 당겼다. 아, 이러면 죽지.
Penalty area.
아이, 많이 붙잡고 가네.
준비되면 샷하세요.
설마 이 그림 별로 안 좋은데?
OB. 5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세요.
허.
한 컵 반 받습니다. 되면 샷하세요.
약간 페이드성 생각하고 치겠습니다. 아,
차례입니다.
7번으로 lay up.
벙커 피해서 잘 쳤습니다.
위험할 수 있습니다.
52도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아,
성공하셨군요.
울분의 샷이었던 것 같아.
오늘은 161m 거리에 파3홀입니다.
오늘 161인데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7번으로 세게, 맞바람 감안해서 7번 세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7번 세게. 너무 아작 맞았는데? 어우, 야,
나이스 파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안 떨어지네.
3m 거리에 파4홀입니다.
그래도 최대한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똑바로 약간 오픈 스탠스로. 아우, 잘 맞았는데. 잘 맞았는데. 그거 아세요? 꼭 이런 거 잘 맞고 나면 다음 샷이 좀 별로입니다. 아, 안전하게 페이드로 잘 쳤습니다. 야, 그만 가라. 호호. 똑바로 3m. 야, 똑바로 쳤다. 열렸다고 생각하는 거야?
정도 봤어요.
Nice par. Nice par.